늦은 밤 일요일에도 병원 갈 수 있게. 달빛 어린이 병원 지정은 이천이십오 년 서대문 주민대회 오 대 요구안 중 하나였다. 달빛 어린이병원은 평일은 밤 열한 시에서 열두 시까지, 주말과 공휴일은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어 굳이 응급실에 가지 않아도 진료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. 서울시 이십오 개구 중 달빛 어린이병원이 없는 곳은 여섯 개구, 서대문구도 그중 하나이다. 서대문 주민대회 측의 요구안에 대해 구청은 공문으로 답변을 했었다. 실현 가능한지 아니라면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답이었다. 하지만 올해는 답변이 없었다. 대신 플랜카드가 걸렸는데, 요지는 연세대 세브란스의 응급실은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하다는 내용, 달빛 어린이병원 이야기를 한 것인데 응급실로 응수한 것이다. 그런데 만약 아이가 밤에 열이 난다면 세브란스 응급실까지 가는 것이 좋은 상황일까? 세브란스에 전화해보니 진료를 못 받을 수도 있다고 했다는 카페글도 보이는데. 서대문구는 서울시 자치구 최초 저출생 대응 연구 용역을 한다고 홍보하기도 했었다. 저출생 대응에 달빛 어린이 병원은 포함되지 않는 것일까?